2024년 8월 8일 리마스터 카페촌 두물단지 맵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가이드북을 확인하시면 카페촌, 두물단지 임무들도 많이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카페촌으로 이동하려면 공업단지 6구역 임무까지 전부 완료해야 합니다. 카페촌으로 가시려면 과수원의 트럭을 이용하여 읍내로 가셔야 합니다. 그 후 맵을 확인하시면 팔당댐 오른쪽에 카페촌이 있습니다. 바리케이드를 조사하시면 카페촌으로 이동하는 포탈이 열립니다. 리마스터 카페촌은 마피아가 아닌 좀비가 그대로 등장하네요. 기존에 있던 좀비도 있고 새로 등장한 좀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카페촌 바리케이드를 먼저 조사해보겠습니다. 맵은 보이지 않지만 느낌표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바리케이드를 조사하니 기름 묻은 넝마 3개를 요구합니다. 기름 묻은 넝마는 좀비들을 잡거나 사람들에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경험치 약 530억, EL 약 176억을 받습니다. 이제 바리케이드를 파괴하기 위해 퀘스트 맵으로 이동합니다. 처음 나왔을 때 버그로 피통이 엄청 낮았는데 긴급점검으로 수정되었습니다. 지금은 바리케이드 피통이 대략 2600억 정도라고 합니다. 어쨌든 바리케이드는 파괴했으니 이제 차량을 찾아보겠습니다. X158, Y81로 가시면 트럭이 있습니다. 트럭을 이용하기 위해 문드러진 살점 1개가 필요합니다. 문드러진 살점 또한 좀비를 잡거나 사람들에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경험치 약 3245억, EL 약 1081억을 얻고 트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지도를 밝히기 위해 측량기를 찾아봅시다. 이번 업데이트로 깃발이 아닌 측량기로 변경되었습니다. 맵에 흩어져 있는 측량기를 찾아봅시다. X175, Y93으로 가시면 첫 번째 측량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측량기가 너무 안 보여서 숨은 그림 찾기 하는 느낌입니다. 깃발은 잘 보였는데 그냥 깃발 그대로 냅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X132, Y94로 가시면 두 번째 측량기가 있습니다. 지형색과 비슷하고 작아져서 정말 찾기 힘드네요. X122, Y59의 세 번째 측량기가 있습니다. 총 3개의 측량기를 찾으면 지도가 보입니다. 카페촌 주요 임무는 다 마쳤으니 체험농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두물단지 체험농장입니다. 이곳에는 새로운 몬스터, 벌들이 등장합니다. 가장 약한 몬스터인 꿀벌도 강력해 보이네요. 일단 지도의 오른쪽 느낌표로 가보겠습니다. X164, Y56의 거미줄 바리케이드가 있습니다. 이 바리케이드를 파괴하면 창고 밀집 지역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참고로 바리케이드 피통은 사람마다 각자 적용되기 때문에 무조건 혼자서 바리케이드를 파괴하셔야 합니다. 거미줄 바리케이드 피통은 4110억대로 상당히 많습니다. 파괴 시 이렇게 창고 밀집 지역 포탈이 열립니다. 바리케이드가 더 있는 것 같으니 느낌표를 보고 이동하겠습니다. X211, Y69의 주차장 바리케이드가 있습니다. 거미줄 바리케이드처럼 똑같이 파괴하면 주차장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공격량을 초기화하고 피통을 체크해보겠습니다. 주차장 바리케이드의 피통은 대략 3600억 정도입니다. 파괴 시 이렇게 주차장 지역 포탈이 열립니다. 다음은 남쪽에 있는 느낌표로 이동해보겠습니다.
X174, Y106의 산책로 바리케이드가 있습니다. 다만 이곳은 재료를 모아서 바리케이드를 파괴해야 됩니다. 지도를 확인하여 추가된 위쪽 느낌표로 이동해 줍시다. X180, Y69에 있는 수거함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라이터를 얻으실 수 있으며 이제 나무를 찾아야 합니다. 지도를 확인하여 추가된 가장 왼쪽 느낌표로 이동합니다. X100, Y90에 있는 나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아이템인 눅눅한 밀랍 5개가 필요합니다. 벌을 잡아서 얻으시거나 사람들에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밀랍을 얻으시기 전에 나무 바로 아래에 안내문을 클릭하시면 체험농장 지도를 밝힐 수 있으니 꼭 누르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눅눅한 밀랍 5개를 다 모으셨으면 다시 나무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땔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산책로 바리케이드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경험치 약 708억, EL 약 236억을 줍니다. 다시 바리케이드를 확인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느낌표가 생겼는데 거기로 갑니다. 도중에 히든 임무를 발견했는데 이건 나중에 진행하겠습니다. 바리케이드를 클릭하시면 오른쪽 산책로 바리케이드가 사라집니다. 이제 두물단지 산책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체험농장 탐험 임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도를 열어 10시 방향의 느낌표로 이동합니다. X114, Y81에 있는 벌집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특이한 벌집을 찾아야 합니다.
X152, Y86이 특이한 벌집을 클릭하시면 퀘스트 맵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의 꿀벌의 피통은 무려 52.4억으로 상당히 높은데 마리수도 많습니다. 꿀벌을 잡아서 창고키를 얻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공격력이 엄청 강합니다. 9천 넘게 들어오네요. 총캐 유저분은 바로 한방컷 당하시겠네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드랍률이 너무 낮습니다. 이 열쇠를 먹겠다고 1시간이나 소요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드랍률 중 가장 최악의 드랍률을 자랑합니다. 나오셔서 특이한 벌집을 다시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창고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경험치 424억, EL 141억, 뭉툭한 이빨 한 개를 줍니다. 다음은 차량 조사로 특이한 벌집 바로 위에 차량이 있습니다. 차량이 고장나서 공업단지로 이동하여 부품을 얻어야 합니다. 일단 공구상자를 얻기 위해 공업단지 1구역으로 가야 합니다. 카페촌의 트럭을 이용하여 공업단지 1구역으로 갑니다. 그리고 지도를 열어 느낌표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X179, Y118의 공구상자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기름 묻은 넝마 5개를 요구합니다. 좀비를 잡거나 사람들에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구상자를 얻을 수 있고 다음으로 공업단지 2구역으로 가야 합니다. 공업단지 2구역에 도착했다면 지도를 열어 느낌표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기름 묻은 넝마 7개를 요구하네요. 점점 늘어납니다. 넝마 7개를 모으셨으면 자동차 배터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업단지 6구역으로 가야 합니다. 공업단지 6구역에 도착했다면 지도를 열어 느낌표로 이동합니다.
이번엔 넝마 10개입니다. 그냥 넝마도 많이 모아두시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 타이어를 얻을 수 있으며 다시 체험농장의 차량으로 갑니다. 지도를 열고 중앙 느낌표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동수단으로 두물머리 체험농장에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도 경험치 약 8,486억, EL 약 2,828억으로 많이 줍니다. 이렇게 카페촌, 두물단지 체험농장 주요 임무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두물단지 새로운 지역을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